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 부를 때 찬송 251장 251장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찬송합니다. 찬양합니다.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의 죄를 속하시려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어린 양 보혈을 흘렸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은 성난 파도같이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헤아릴 수 없는 주 은혜 십자가에서 보이셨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에 물든 영혼들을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지금도 흐르는 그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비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주네. 형제여 주 앞에 나와서 더 지체 말고 곧 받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구약 신명기 1장 말씀입니다. 구약 259쪽에 나와 있습니다. 신명기 1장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끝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모세가 요단 저쪽 숲 맞은편에 아라바 광야 곧 바란과 도벨과 라반과 하세롯과 디사합 사이에서 이스라엘 무리에게 선포한 말씀이니라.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까지 열 하루길이었더라. 40째 해 11째 달 그달 첫째 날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자기에게 주신 명령을 다 알렸으니, 그때에는 모세가 헤스본에 거주하는 아모리 왕 시혼을 쳐 죽이고 에드레이에서 아스다롯에 거주하는 바산왕 옥을 쳐 죽인 후라. 모세가 요단 저쪽 모압 땅에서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하였더라. 일러스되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 산에 거주한 지 오래니 방향을 돌려 행진하여 아모리 족속의 산지로 가고 그 근방 곳곳으로 가고 아라바와 산지와 평지와 네겝과 해변과 가나안 족속의 땅과 레바논과 큰 강 유브라데까지 가라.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지니라. 그때에 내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는 홀로 너희의 짐을 질 수 없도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번성하게 하였으므로 너희가 오늘날 하늘의 별같이 많거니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1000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런즉 나 홀로 어찌 능히 너희의 괴로운 일과 너희의 힘겨운 일과 너희의 다투는 일을 담당할 수 있으랴. 너희의 각 지파에서 지혜와 지식 있는 인정받은 자들을 택하라. 내가 그들을 세워 너희 수령을 삼으리라 한즉 너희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당신의 말씀대로 하는 것이 좋다 하기에 내가 너희 지파의 수령으로 지혜가 있고 인정받는 자들을 취하여 너희의 수령을 삼되 곧 각 지파를 따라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과 조장을 삼고 내가 그때에 너희 재판장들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너희 형제 중에서 송사를 들을 때에 쌍방간에 공정히 판결할 것이며 그들 중에 있는 타국인에게도 그리할 것이라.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너희는 재판할 때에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을 차별 없이 듣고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말 것이며 스스로 결단하기 어려운 일이 있거든 내게로 돌리라. 내가 들으리라 하였고 내가 너희의 행할 모든 일을 그때에 너희에게 다 명령하였느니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호렙산을 떠나 너희가 보았던 그 크고 두려운 광야를 지나 아모리 족속의 산지 길로 가데스 바네아에 이른 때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모리 족속의 산지에 너희가 이르렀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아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하기에 내가 그 말을 좋게 여겨 너희 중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12를 택하매 그들이 돌이켜 산지에 올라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그곳을 정탐하고 그 땅의 열매를 손에 가지고 우리에게로 돌아와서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땅이 좋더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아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이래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이 약한 세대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오직 여분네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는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도 진노하사 이르시되 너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네 앞에 서 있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리로 들어갈 것이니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그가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차지하게 하리라. 또 너희가 사로잡히리라 하던 너희의 아이들과 당시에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던 너희의 자녀들도 그리로 들어갈 것이라. 내가 그 땅을 그들에게 주어 산업이 되게 하리라. 너희는 방향을 돌려 홍해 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하시매 너희가 대답하여 내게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이다 하고 너희가 각각 무기를 가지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가려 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대적에게 패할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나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거리낌 없이 산지로 올라가매 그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이 너희에게 마주 나와 벌떼같이 너희를 쫓아 세일산에서 쳐서 호르마까지 이른지라. 너희가 돌아와 여호와 앞에서 통곡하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며 너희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셨으므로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가데스에 여러 날 동안 머물렀나니 곧 너희가 그곳에 머물던 날 수대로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이제 신명기로 들어갔습니다. 민수기가 끝나고요. 신명기 1장의 말씀을 이제 살펴보려고 합니다. 신명기 1장의 말씀을 보았더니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대해서 이렇게 다시 한번 모세가 회고를 하고 설명을 쭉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이제 신명기 1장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40년 광야 생활을 회고하는 이 모세 설교를 기록하고 있다라고 보는 것이죠. 하나님을 통해서 이제 자신의 임박한 죽음을 알게 된 모세가요, 이제 출애굽 1세대가 대부분 죽고 이제 새로운 2세대가 주축을 이룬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동안 파란만장했던 이 광야 생활의 여정을 이제 들려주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할 것을 권면하면서 오늘 말씀을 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1절에서 18절까지는 호렙산에서부터 시작된 이 모세 회고가요, 하나님의 이 가나안 정복의 명령과 또 백성들을 효율적으로 다스리기 위해서 행정적으로 조직을 구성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 19절에서 마지막 끝절까지는 가나안 입성을 앞에 두고 이제 정탐꾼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출애굽 1세대가 여호수아와 갈렙만 뺀 그 1세대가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저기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겠다라고 이렇게 믿음 없는 소리 했던 그 1세대가 가나안 땅의 입국을 금지당했고, 또 하나님의 입국을 금지 명령을 어기고 들어가려다가 이 아모리 족속에게 패배한 사건을 기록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신뢰하지 못하고 그것을 믿지 못한 그들은 심각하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고 결국에는 약속의 땅도 못 들어가게 되는 그런 안타까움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의 말씀에 보면요, 이제 히브리의 표제를 보면 하데바림이라는 표제를 쓰고 있는데요. 그 말씀의 뜻은 뭐냐면 그 말씀들이라는 뜻입니다. 신명기요 뜻이 뭐라고요? 그 말씀들이라는 뜻이에요. 왜 이렇게 말씀하냐면 바로 모세가 자신의 죽음에 앞서서 이제 새로운 이 세대들에게 남긴 고별사라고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두 번째 율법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율법은 뭐였어요? 출애굽 1세대에, 출애굽 1세대에 들었던 그 말씀이 이제는요, 어떻게 해요? 그 2세대에게 말씀을 새롭게 준다라는 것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율법을 직접 받은 세대가 아닌 그 후세대에게 주어진 말씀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 이제 모세는 이것을 어디에서 이 설교를 하고 있을까요? 바로 요단 저편에 있는 모압 땅, 가나안 땅이 보이는 그 모압 땅에서 이렇게 신명기를 말씀을 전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몇 가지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이제 가나안까지 인도하신 약속의 하나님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무슨 약속이요? 가나안 땅으로 너희를 인도해 갈 것이다 라는 약속이었죠. 그때는 어때요? 아브라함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갈대아 우르에 있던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을 이루고 너에게 땅을 주어서 만민에게 복이 될 것이다 라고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이 땅에 대한 약속을 아브라함 때부터 주셨다라는 것이죠. 너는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죠? 그 말씀 기억하시죠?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를 주겠다라고 하나님은 약속해 주시고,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너의 모든 자손들을 이렇게 번성하게 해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해주셨죠. 그 말씀을 이어서 이제 아브라함 당대에서 이루어지지 않고 몇 대 만에요? 4대 만에 이 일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왜요? 거의 출애굽에서 애굽에서 몇 년을 살았습니까? 430년 정도를 살았잖아요. 그래서 거의 4세대 만에 지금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결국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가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이 울부짖는 소리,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을 끌어내셔서 드디어 이제 그 애굽의 압제하에서 출애굽시키는 사건을 이렇게 기록을 하셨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받았고, 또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가야 될 길에 대해서도 설명을 쭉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지경이요, 아모리 족속의 산지와 아라바와 또 산지와 평지, 또 남방과 해변, 레바논과 유브라데 강까지 이르는 넓은 지역이었다라고 신명기 1장 7절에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주시기로 이미 약속하셨고, 그때가 되어서 어때요? 하나님의 때가 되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땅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어때요? 그 눈앞에 보이는 요단강을 건너면 가나안 땅이 바로 코앞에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길을 인도하신 하나님께 뭐를 해야 될까요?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려야 됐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너희들은 아직 잘 모를 거야. 그죠? 후세들에게 너희의 믿음의 선조들이 어떻게 해서 이런 과정을 거쳐서 지금 여기까지 왔다라는 것을 알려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현 세대들은요, 전쟁에 대한 기억이 거의 없습니다. 그죠? 뭐 보릿고개 하면 뭐 어느 나라 이야기예요? 그렇게 얘기할 정도로요. 우리 한국 전쟁이 1950년 6월 25일 날 이렇게 발생이 되는데요. 그 날짜도 모르고요. 우리나라 역사에 대해서 모르는 우리 신세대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무리 학교에서 배워도요, 피부에 와 닿을까요? 안 와닿죠. 그런데도 그 역사예요. 우리가 어떻게 해요? 그래서 역사 교육을 하잖아요. 그렇죠. 뭐 국사도 있고 한국사도 있고 뭐 세계사도 있지만 그것을 왜 배워야 될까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일반적인, 그죠, 역사를 보지만 우리는 어떤 눈을 가지고 봐야 돼요? 어떤 시선으로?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시선으로 그 역사를 바라봐야 돼요. 역사가 영어로 뭐예요? 히스토리, 그죠? His, 예, 그의 이야기, 스토리. 우리가 그렇게 이제 일부러 이렇게 해석도 하는데 어때요? 그가 누구예요? 하나님의 이야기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세계 모든 역사를 주관해 가시고 지금까지도 인도해 가시는 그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모세를 통해서 너희를 인도하신 하나님이 지금 약속의 하나님이고 그 약속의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지금 수많은 시간이 걸렸지만 결국 너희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가신다라는 것을 이렇게 기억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두 번째로 이제 모세가 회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너희들 출애굽 시대에 출애굽했던 백성들이 몇 명인 줄 아십니까? 그죠? 대략 200만에서 300만이라고 많은 학자들이 얘기하죠. 수치적으로 장장만 몇만 명이었어요? 60만 명 이상이 됐기 때문에 남녀노소, 그죠? 어른과 또 아이와 또 노인들까지 하면 대략 60만, 200만에서 300만 가량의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출애굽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만큼 이스라엘을 향하신 하나님의 축복이 놀라웠다라고 말합니다. 이 처음에 요셉이 애굽의 총리로 있을 때에 애굽에 들어갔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몇 명인 줄 아십니까? 예, 약 70명밖에 안 됐어요. 몇 명이요? 네, 70명이요. 지금 약 400년 만에 몇만 명이요? 200만 명이 넘게 이렇게 증가했다라는 것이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가능하다고 했어요? 거의 불가능하다 그랬어요? 예, 세계 역사 유례가 없는 인구의 증가예요. 예, 한 세대가 살아도 몇 년을 살까요? 100년 산다고 했을 때 70명이 아무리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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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요, 예, 쉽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이 숫자를 허락해 주셨어요. 그래서 어때요? 정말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것처럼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은 민족들을 허락해 주셨고요. 또 이런 상황 가운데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서 누가 두려워했다 그래요? 성경에 보니까 애굽의 바로 왕과 애굽의 사람들이 두려워했다 그래요. 저들이 일어나서 우리를 칠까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들에게 뭘 시켜요? 노역을 시키죠. 그죠? 그런 역사의 배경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어떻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냐 봤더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출애굽기에 나오는 히브리 산파들이요, 그들이 어때요? 이렇게 아이를 이스라엘 여인들이 아이를 어때요? 받으러 가면 바로 왕이 다 죽이라고 했는데 어때요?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우리가 도착하기 전에 히브리 여인은 힘이 좋아서 아이를 다 낳아버렸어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요? 그렇게 얘기를 해서 하나님께서 그 지혜로운 산파들에게 복을 주셨다라고도 말씀도 하셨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여러 가지 어려움과 또 죽음과 여러 가지 과정을 통해서도요, 어때요? 하나님은 그들을 지켜주시고 그 생명에 태어나고 자라고 이렇게 증가하는 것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다 일일이 간섭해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많은 사람들로 증가하고 그 백성들이 어때요? 출애굽할 수 있도록 인도해 가신다. 그리고 40년 광야 생활, 그 수백만의 사람들이 같이 광야 생활을 40년 동안 하면서 결국 여기에 왔다라는 것이죠. 모압 땅 평지에 와서 이제 우리가 저 약속의 땅을 들어갈 거야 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모세가 이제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뭘 세워요? 재판을 이제 하는데 혼자 하기가 감당하기가 어려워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고 또 주변의 사람들 도움을 받아서 천부장, 백부장, 십부장 여러 가지 조장들을 세워서 자기의 일들을 나눠서 하고 또 어려운 것들은 자기가 직접 하고 이런 부분들을 나눠서 하는 조직을, 행정 조직을 또 갖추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을 볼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나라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처음에요? 없었어요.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70명 거기 애굽 땅에 가서 나와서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가는데 계속 하나님께서는 뭘 만들어 가세요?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죠? 눈에 보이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 말고요. 어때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해서 표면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나라의 3대 요소가 뭐라 그랬어요? 그래, 국민이 있어야 되는 거죠. 국민. 그죠? 그 다음에 땅이 있어야 돼요. 땅이 없는 나라가 없죠. 땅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요? 주권이 있어야 돼요. 주권은 누구에게 있어요? 네, 하나님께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그들을 번성하게 하시고 이제 뭘 주셔요? 땅을 주시기 위해서 지금 가시고 있다는 거죠. 주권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이런 모든 일련의 과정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만들어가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가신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안타깝게도 이스라엘의 불순종의 역사도 있었다라는 것이죠. 순종만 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죠? 그럼 1세대들이 다 죽지 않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텐데 그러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 가나안 땅에 정탐했던 사람들 봤더니 그들을 두려워하게 됐고 하나님의 말씀을 불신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결국 그래서 그들은 하루를 1년 삼아 40일 정탐했던 것을 몇 년이요? 40년 동안 너희들이 들어가지 못하고 이 광야에서 유리하다가 나중에 들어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몇 년이 찼어요? 그 40년이 다 찼어요. 그죠? 그러니까 그동안 얼마나 마음고생, 육체적인 고생을 많이 했겠어요. 그죠? 금방 갈 수 있는 거리를 그 삥삥 둘러서 40년 광야 생활을 하다가 들어갔으니 그 감격이 오죽 좋았겠습니까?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과정 가운데 너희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누구를 기억하라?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고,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기억하고 너희들을 어떻게 인도해 가시고 너희들을 어떻게 안내하신 그 하나님인가를 꼭 기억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신명기 두 번째 율법이라고 말씀하잖아요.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주신 이 말씀을 어때요? 꼭 기억하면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수많은 유혹도 있고 이제 여러 가지 과정들이 있을 텐데 그때마다 불신하지 아니하고 원망하지 아니하고 불평하지 아니하고 오직 누구만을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그대로 신앙생활 해야 된다라고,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누차 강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 앞에 늘 순종하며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게 때로는 나에게 힘듦이 될 수도 있고 그게 내가 이렇게 감당하기 버거울 수도 있지만 하나님요, 우리에게 뭘 주셔요? 감당할 수 있는 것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능히 감당할 수 있는 것을 주시고 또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하나님, 왜 나에게 이렇게 어려움과 시련을 주십니까? 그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단련하신 후에 뭐처럼요? 정금처럼 쓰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누굴 통해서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해 가셨고 어떻게 구원하시는지를 증거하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모세가 자신의 그 모든 거의 120년 동안의 사역들을, 삶들을 나누면서 그 후손들에게 무슨 말을 해주고 싶었을까요? 저와 여러분은 마지막 때가 다 됐을 때 우리 후손들에게 무엇을 말씀해주고 싶으실까요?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신명기를 대하면 좋겠습니다. 또 한 주간을 시작할 때에 하나님, 한 주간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겠습니다. 저와 늘 동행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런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한 주간도 또 오늘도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비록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때가 하나님의 때와는 다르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항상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 믿고 온전히 신뢰하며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에 원망과 불평과 불순종이 아니라 믿음과 순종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